자, x는 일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조사하는 거거든요. 자, 선생님 얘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얘부터 볼게요. 얘부터 백이십육 번부터. 자, 첫 번째 연속이 되려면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선생님은 limit x가 일로 갈 때, 일에서 연속인지 아닌지 조사하는 거니까 일로 갈 때에 에프엑스가 존재해야 돼. 극한값. limit x가 일로 갈 때, 잘 봐봐요. 에프엑스는 두 가지 모습이래요. 어떤 모습? 이런 모습, 이런 모습. 두 가지 모습인데 나는 요 에프엑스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할까, 얘를 대입할까? 어떤 거 할까? 이거를 에프엑스 자리에다가 일을 집어넣을까, 얘를 집어넣을까? 뭘 집어넣을까? 아무거나? 어, 위에 거? 그쵸, 위에 거. 왜 위에 걸 집어넣냐 봐봐요. 선생님이 요거의 의미를 얘기했어. x가 일에 도착했니? 얘 일에 도착하지 않았어. 일로 한없이 가까이 가고 있는 x들이야. 그 x들은 일에 도착하지 않았으니까 x는 일이 아니란 말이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x는 일이 아닐 때의 함수는 얘잖아. x가 일이 아닐 때의 함수는 얘잖아. 그쵸? 그래서 이 에프엑스 자리에 두 가지 모습 중에서 얘를 대입하는 거야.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, 이거 인수분해 할게요. x 빼기 일, 요렇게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얘가 영분의 영꼴이 됐었는데 인수분해까지 했어요. 영 되는 인수들을 삭제, 삭제. 그러면 극한값이 얼마입니까? 일이겠죠. 얘 함수의 극한값은 일입니다. 존재하죠. 자, 그러면 두 번째 함수값, 일에서의 함수값. 자, 요 함수인데요. x는 일일 때 함수값을 얼마로 주래요? 일로 주래. x가 일일 때, x가 일일 때 함수값은 일로 주라는 거잖아. 자, 그래서 얘는 일이야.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같아. 자, 그러니까 우리는 첫 번째 극한값 존재하고 함수값 정의되고 같으니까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죠. 자, 그래서 얘는 x는 일에서 연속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자, x는 일에서 연속이다. 자, 그러면 자, 선생님은 위에 거. 얘는요? 연속일까 아닐까? 왜 아니야? 왜 아닐까? 함수값이 정의가 안 돼. 에프 일 값이 정의가 안 된다고요. 여기다 일 집어넣어봐. 일 집어넣으면 분모가 영이 되잖아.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된다고 정의가 안 되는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이거 정의역 얘기해 줄 수 있어요? 정의역? 이 함수가 정의되려면 정의역. 분모가 영이 안 돼야 돼요. x 빼기 일이 영이 아닌 부분, x는 일이 아니다. 이게 정의역이라고요. 일에서는 정의가 안 돼. 에프 일이 정의가 안 되는 거야. 오케이? 자, 그래서 어 얘는 불연속입니다. x는 일에서 불연속. 일에서 불연속. 조사를 하라고 했으니까 조사를 하는 거죠. 그쵸? 불연속. 함수값이 정의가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네들의 그래프. 자, 봐봐요. 자, 얘 그래프 그릴 수 있어? 얘 그래프 그릴 수 있니? 봐봐요. 얘는요, 이거 뭐지, 이게, 이게? 이게 x분의 일의 그래프거든요. 오케이? x축 방향을 얼마만큼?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. 그러니까 얘의 그래프는요, 이렇게 된 거야. 이렇게 됐고, 이렇게 됐고. 자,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 y축이 어, 어디가 있어? 여기가 있겠지. 이름 부분에. 그래서 그래프는 요렇게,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. 그쵸? 근데 일에서는 불연속이잖아요. 이, 이 그래프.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? 선생님이 얘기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요 위에 거를 얘기할 건데, 이제 얘네들은 그래프가 되게 간단하잖아. 얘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야. 이거 올라가잖아. 그쵸? 당연히 영에서도 그래프 안 끊어져 있지. 일에서도 당연히 그래프 안 끊어져 있다고요. 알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로 그래서 확인을 바로 할 수 있으면 뭐 연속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지. 연속. 뭐 이렇게까지 조사를 안 해도. 오케이? 얘도요. 그래프 안 끊어졌어. 얘는 어떻게 그래프 그려지는데? 이름 부분에서 이렇게 그려지잖아. 그쵸? 그래프 끊어졌니? 안 끊어졌죠? 자, 얘도 x는 일에서 연속. 오케이? 연속을 조사할 때, 어, 금방 할 수 있는 것들은 금방 하시고, 잘 모르겠어. 그럼 조사하시면 되잖아. 오케이?